안녕하십니까. BMW 남자 비트맨 이강산입니다. 제가 오늘은 안 좋은 소식과 좋은 소식 두 가지를 좀 준비해 봤는데요. 먼저 좋은 소식부터 말씀을 드리면 한독모터스에서 구매하는 분들께서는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BSI라고 해서 소모품 교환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데요. 이 BMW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5년 10만 킬로미터까지 엔진오일, 엔진오일 필터, 에어클리너 필터, 그리고 이제 와이퍼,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까지 5년에 10만 킬로미터까지는 무상 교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독모터스에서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BSI 프로그램이 끝난 뒤에도 이 엔진오일 무상 교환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벤트성으로 진행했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 엔진오일만 무상이었던 적이 있어서 이 한독모터스 서비스센터에서는 그렇지 않게 교환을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평생 엔진오일 무상 교환을 받아보시려면 첫 번째 한독모터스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하고요. 이 BSI 소모품 무상교환 프로그램 5년에 10만 킬로미터까지 꼭 한독모터스 서비스센터를 이용해 주셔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되어야만 한독모터스 서비스센터에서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께 지금 혜택이 돌아가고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죠. 개소세 인하가 지금 5%에서 3.5%로 인하가 되어서 차량이 출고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6월까지만 한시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이 차량 구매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꼭 6월까지 차량 구매를 좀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이 6월이 지나고 나서는 5 시리즈 520i 기준으로 약 100만원 정도 차량 금액이 인상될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좀 안 좋은 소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전에 차량 인상되었던 다른 BMW 차량들과는 다르게 지금 차량 금액 인상을 앞두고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2, 3, 4, 5 시리즈가 지금 차량 가격 인상 예정인데요. 이 2, 3, 4, 5 시리즈는 이전에 차량 금액이 인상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차량 금액 인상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것도 아마 빠르면 6월, 늦으면 7월 정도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6월 개소세 인하 프로그램과 합쳐서 차량 구매를 빨리 서둘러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조금 좋은 소식과 안 좋은 소식 모두 전해드렸는데요. 역시 차량 구매를 조금 서둘러 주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고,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식적으로 런칭이 됐지만 1월에 구매하신 분들까지는 소급 적용해서 혜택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MW는 비트맨.